노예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채찍 아래 신음하는 사람들, 쇠사슬에 묶인 발목, 그리고 절망뿐인 삶을 상상할 것입니다. 그런데 조선시대에는 땅을 소유하고 집을 짓고 장사를 하며 심지어 다른 노비를 부릴 정도로 부유한 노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자유가 이 체제를 역사상 가장 잔인한 착취 시스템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십육 세기에서 십팔 세기 사이 조선 중기와 후기의 이야기입니다. 이 시기 조선 인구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노비 신분이었습니다. 놀라운 숫자죠. 열 명 중 세네 명이 법적으로 누군가의 소유물이었다는 뜻이니까요. 그런데 이들 중 상당수는 우리가 아는 노비의 모습과 전혀 달랐습니다. 솔거노비라고 불리는 주인집에 사는 노비들도 있었지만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외거노비입니다. 밖에 나가 사는 노비라는 뜻이죠. 이들은 주인집이 아닌 자기 집에서 살았고 자기 농사를 짓거나 장사를 했으며 번 돈은 자기가 관리했습니다. 장시라고 불리던 조선시대 시장에 가보면 이런 외거노비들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곡물을 팔고 옷감을 거래하고 도자기를 사고 팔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대지주만큼 넓은 논을 소유했고 어떤 이들은 기와집에 살았으며 심지어 자기보다 가난한 양반에게 돈을 빌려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조선의 노비 제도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나. 노력하면 신분을 극복할 수 있었구나. 라고 말이죠. 하지만 이것이 바로 이 시스템이 악마적으로 교묘했던 지점입니다. 외거노비는 이십 년 동안 악착같이 일해서 양반 몇 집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재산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재산은 법적으로 주인의 것이었다는 겁니다. 주인이 빚을 지면 외거노비와 그의 전 재산을 함께 팔 수 있었고 이것은 불법이 아니었습니다. 완벽하게 합법이었죠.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이십 년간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습니다. 논을 사고 집을 지었고 자식들을 먹여 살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주인이 도박으로 돈을 잃고 당신을 팝니다. 당신의 집도 논도 지난 이십 년의 모든 것이 새 주인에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양반들은 왜 이런 제도를 만들었을까요? 이 질문에 답을 찾다 보면 우리는 조선 양반 계층의 냉정한 경제적 계산을 마주하게 됩니다. 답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했습니다. 돈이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투자 대비 수익률이었죠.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양반이 노비를 집에 두면, 즉 솔거노비로 부리면 어떻게 될까요? 밥을 줘야 하고 옷을 줘야 하며 잠잘 곳을 마련해줘야 합니다. 아프면 약값도 들고 늙으면 부양해야 하죠. 이게 다 비용입니다. 그리고 솔거노비가 하는 일은 주로 집안일이나 농사였고, 생산성이 있긴 하지만 투자한 만큼 남는 게 있을까 싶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외거노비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주인은 아무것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집도, 밥도, 옷도 모두 노비가 알아서 해결했죠. 주인이 하는 일은 단 하나, 일 년에 한 번 신공이라는 공물을 받는 것뿐이었습니다. 신공은 보통 쌀, 배, 돈 중 하나였고 그 양은 노비의 실제 수입에 비하면 새 발의 피였습니다. 대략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였죠. 예를 들어볼까요? 한 외거노비 가족이 있었다고 합시다. 이들은 장시에서 옷감 장사를 해서 일 년에 쌀 오십 가마니 값어치를 벌어들였습니다. 그런데 주인에게 바치는 신공은 쌀 삼 가마니에서 오 가마니였습니다. 나머지 사십오 가마니는 온전히 이 가족이 쓸 수 있었죠. 이 가족은 그 돈으로 집을 고치고 자식들을 먹이고 심지어 조금씩 땅도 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자유로운 상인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자, 이제 주인의 입장에서 비교해 보십시오. 투자는 제로입니다. 먹이지도 않고 입히지도 않고 재우지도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수익은 매년 꾸준히 들어왔습니다. 그것도 노비가 부지런할수록, 장사를 잘할수록 더 많이 들어왔죠. 경제학 용어로 표현하자면 무한대에 가까운 알오아이였던 겁니다. 더 교묘한 점이 있습니다. 외거노비가 재산을 많이 모으면 모을수록 주인에게는 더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재산도 법적으로는 주인 것이니까요. 마치 저금통 같았던 겁니다. 노비는 평생 돈을 모으고 주인은 필요할 때 그 저금통을 깨면 되었습니다. 노비를 팔 때 재산까지 함께 팔면 가격이 몇 배로 뛰었으니까요. 그렇다면 노비들은 왜 이런 삶을 받아들였을까요? 도망가거나 반란을 일으킬 수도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여기에 이 시스템에 진짜 악마성이 숨어 있습니다. 외거노비들에게는 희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니, 정확히는 희망처럼 보이는 무언가가 있었던 겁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열심히 일하면 돈을 모을 수 있어. 내 집을 가질 수 있고 내 땅을 가질 수 있어. 어쩌면 속량, 즉 돈을 내고 자유를 살 수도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이 노비들을 순순히 일하게 만들었습니다. 채찍이 필요 없었습니다. 쇠사슬도 필요 없었죠. 희망이라는 보이지 않는 줄이 그들을 묶어두었으니까요. 실제로 어떤 외거노비들은 정말로 부자가 되었습니다. 장시에서 가장 큰 상점을 운영하는 이도 있었고, 마을에서 가장 좋은 집에 사는 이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다른 노비를 사서 부리는 외거노비도 있었죠. 노비가 노비를 착취하는 기묘한 광경이 펼쳐졌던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부자가 되어도 절대 바꿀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법적 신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이 시스템을 진정으로 잔인하게 만든 핵심이었죠. 외거노비는 양반보다 부자일 수 있었습니다. 더 좋은 집에 살 수 있었고 더 많은 땅을 소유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법정에 가면, 관가에 가면, 그 어디를 가도 그는 여전히 물건이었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재산 목록에 적히는 물건이었죠. 더 잔인한 것은 이 신분이 대대로 이어진다는 점이었습니다. 조선의 법에 따르면 부모 중 한 명이라도 노비면 자식은 자동으로 노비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종모법 또는 일천즉천이라고 불렀죠. 한쪽이 천하면 자식도 천하다는 뜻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외거노비로 삼십 년을 일했습니다. 마을에서 가장 큰 논을 소유했고 기와집을 지었습니다. 자식들을 서당에 보내 글을 가르쳤고 그들은 양반 자제들만큼 학문을 익혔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아들은 아무리 똑똑해도 과거 시험을 볼 수 없습니다. 당신의 딸은 아무리 아름답고 현숙해도 양반가에 시집갈 수 없었죠. 왜냐하면 그들은 노비니까요. 당신의 피를 이어받았기에 노비인 겁니다. 실제로 기록에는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전라도 어느 마을에 김모라는 외거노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삼십 년 넘게 옷감 장사로 큰 돈을 벌어 논 열 마지기를 샀고 기와집을 지었으며 아들 셋을 서당에 보냈습니다. 첫째 아들은 총명해서 사서삼경을 줄줄 외웠고 양반 자제들도 그의 학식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과거를 보려고 하자 관아에서 거절당했습니다. 너는 김양반댁 노비 아들이 아니냐는 이유였죠. 그 아들은 결국 평생 아버지를 도와 장사를 했고 그의 자식들 역시 노비로 태어났습니다. 이 굴레는 끊을 수 없었습니다. 당신이 죽고 당신 자식이 죽고 손자가 태어나도 그 신분은 그대로였습니다. 십 대가 지나도 이십 대가 지나도 마찬가지였죠. 한 번 노비는 영원한 노비, 그 자손도 영원한 노비였던 겁니다. 그렇다면 속량은 어떨까요? 돈을 내고 자유를 사는 제도 말입니다. 법적으로는 가능했습니다. 일정한 돈을 주인에게 지불하면 양민이 될 수 있었죠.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었습니다. 속량을 해서 양민이 되었다고 칩시다. 법적으로는 자유인이 됩니다. 하지만 사회는 당신을 어떻게 볼까요? 저 사람 출신이 천민이야 라는 꼬리표는 죽을 때까지 따라다녔습니다. 속량한 전직 노비는 양반 사회에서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양민이 되었어도 양반과는 혼인할 수 없었고 관직에 오를 수도 없었으며 심지어 제대로 된 직업을 구하기도 어려웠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수군댔죠. 저 사람 원래 누구네 집 종이었잖아. 더 기가 막힌 경우도 있었습니다. 부유한 외거노비가 속량을 하지 않는 경우였죠. 왜냐하면 계산을 해보니 노비로 사는 게 나았기 때문입니다. 노비 신분으로 있으면 적어도 정체성이 분명했습니다. 나는 아무개 양반집 노비지만 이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었죠. 사람들도 인정했습니다. 쟤는 비록 노비지만 돈이 많아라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속량을 하면요. 나는 자유인이지만 천민 출신이라 아무도 존중하지 않는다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더 비참했던 거죠. 차라리 부유한 노비로 사는 게 나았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완벽한 함정이었습니다. 시스템은 당신에게 선택지를 주는 척했지만 모든 선택지가 결국 같은 곳으로 이어졌으니까요. 역사를 보면 노예 제도는 어디에나 있었습니다. 로마에도, 아메리카에도, 아프리카에도 있었죠. 그런데 왜 조선의 외거노비 제도가 특별히 더 잔인하다고 말하는 걸까요? 다른 노예 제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대부분은 직접적이고 폭력적이었습니다. 채찍으로 때리고 쇠사슬로 묶고 탈출하면 죽였습니다. 잔인했죠. 하지만 그 잔인함은 명백했습니다. 노예도 알았고 주인도 알았으며 모두가 알았습니다. 이건 폭력이다. 이건 억압이다라는 것을 말이죠. 고대 로마의 노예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광산에서 일하다가 죽거나 검투사, 경기장에서 싸우다가 죽었습니다. 명백한 착취였고 명백한 폭력이었습니다. 그래서 스파르타쿠스 같은 반란이 일어났던 겁니다. 십팔 세기 아메리카 대륙의 플랜테이션 노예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채찍질과 강제 노동 속에서 살았고 결국 남북전쟁이라는 거대한 충돌을 불러왔죠. 그런 시스템은 결국 무너졌습니다. 노예들이 반란을 일으켰고 양심 있는 사람들이 폐지 운동을 벌였으며 전쟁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명백한 악은 결국 저항을 낳기 마련이니까요. 하지만 조선의 외거노비 제도는 달랐습니다. 이 시스템은 폭력을 최소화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폭력을 보이지 않게 만들었죠. 대신 희망을 주었습니다. 너도 열심히 하면 잘 살 수 있어. 봐, 저 외거노비는 집도 있고 땅도 있잖아. 너도 할 수 있어. 이 메시지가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노비들은 자신이 억압받고 있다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아니, 느낄 수 없었죠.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선택권이 있는 것처럼 보였으니까요. 열심히 일할 것인가 말 것인가, 돈을 모을 것인가 말 것인가, 속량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선택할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 모든 선택은 가짜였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결과는 같았으니까요. 열심히 일하면 부자가 될 수 있지만 여전히 노비였습니다. 속량을 하면 양민이 되지만 천민 출신으로 멸시받았고 일하지 않으면 가난한 노비로 살아가는 겁니다. 어디로 가도 출구가 없는 미로였던 거죠. 더 교묘한 것은 이 시스템이 노비들로 하여금 서로를 경쟁시켰다는 점입니다. 나는 게으른 저 노비들과는 달라. 나는 열심히 일해서 성공했어라고 생각하게 만들었죠. 부유한 외거노비는 가난한 외거노비를 무시했습니다. 심지어 착취하기도 했죠. 자기도 노비면서 다른 노비를 부렸으니까요. 이것이야말로 완벽한 지배였습니다. 피지배자들이 스스로를 분열시키고 스스로를 경쟁시키고 스스로가 시스템을 정당화하게 만드는 것 말입니다. 주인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노비들이 알아서 서로를 감시하고 통제했으니까요. 양반들은 이것을 알았을까요? 아마도 명확하게 의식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경험적으로 알았습니다. 외거노비 제도가 효율적이라는 것을, 반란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삼백 년 넘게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역사 기록을 보면 조선시대 내내 농민 봉기는 많았지만 노비 대규모 반란은 거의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노비들이 만족해서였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에게 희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니, 정확히는 희망이 있다는 환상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 시스템은 결국 십구 세기 말이 되어서야 공식적으로 폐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사라진 걸까요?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으로 노비제도가 법적으로 폐지되었습니다. 문서상으로는 모든 노비가 자유인이 되었죠. 하지만 신분제의 그림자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전직 노비들은 여전히 노비 출신으로 불렸고 그들의 자손들도 한참 동안 차별받았습니다. 제도는 사라졌지만 구조는 남았던 겁니다. 이제 질문을 하나 던져봅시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 외거노비와 비슷한 구조가 있을까요? 법적으로 자유롭지만 실질적으로 묶여있는 사람들. 열심히 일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지만 그 성공이 진짜 자유로 이어지지 않는 시스템. 스스로 선택한다고 믿지만 사실 선택지가 애초에 제한되어 있는 상황 말입니다. 프리랜서라는 이름으로 일하지만 한 회사에 종속된 사람들을 생각해 봅시다. 그들은 법적으로 독립사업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회사가 시키는 대로 일하고 회사가 정한 가격을 받으며 언제든지 계약이 해지될 수 있죠. 자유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가장 불안정합니다. 배달 라이더들은 어떨까요? 그들은 본인의 시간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플랫폼 회사들은 말하죠. 당신은 우리 직원이 아니라 파트너입니다. 라고요. 하지만 알고리즘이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관리하고 평점이 생존을 결정하며 아프거나 다쳐도 보험이 없습니다. 계약직 교사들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그들은 정규직과 똑같은 일을 하지만 일 년 계약을 반복합니다. 열심히 하면 정규직이 될 수 있어라는 희망을 받지만 실제로는 몇 년을 일해도 계약직으로 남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들에게 선택권이 있을까요? 계약 갱신을 거부당하면 바로 일자리를 잃는데요. 이들에게 주어진 것은 자유입니다. 하지만 그 자유는 외거노비가 가졌던 자유와 얼마나 다를까요? 경제적으로 활동할 자유는 있지만 진짜 안정과 보호는 없는 자유입니다. 열심히 하면 된다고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해도 시스템 밖으로 나갈 수 없는 구조죠. 물론 조선시대 노비 제도와 현대 노동 시스템을 직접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시대가 다르고 맥락이 다르며 법적 틀도 완전히 다르니까요. 현대 노동자들은 법적으로 자유인이고 이동의 자유가 있으며 노동조합을 만들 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배울 점은 있습니다. 가장 교묘한 착취는 폭력을 쓰지 않는다는 것, 가장 견고한 지배는 희망을 주는 것, 그리고 가장 위험한 시스템은 사람들로 하여금 이건 내 선택이야 라고 믿게 만드는 것이라는 점 말입니다. 외거노비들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나는 열심히 일해서 성공했어. 이건 내 선택이고 내 노력의 결과야 라고 말이죠. 하지만 그들의 선택지는 애초에 제한되어 있었고 그들의 노력은 결코 진짜 자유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시스템이 그렇게 설계되어 있었으니까요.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역사는 패턴입니다. 인간이 권력을 어떻게 행사하는지, 시스템이 어떻게 사람을 통제하는지, 그리고 그 통제가 얼마나 보이지 않게 작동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패턴이죠. 외거노비 제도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교훈은 이것입니다. 자유처럼 보이는 것이 진짜 자유인지, 선택처럼 보이는 것이 진짜 선택인지 항상 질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면 된다는 말이 때로는 구조적 문제를 개인의 책임으로 돌리는 방식일 수 있다는 것도요. 조선의 외거노비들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갇혀있던 구조, 그 보이지 않는 감옥의 설계도는 여전히 우리 주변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죠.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